젤로스리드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아이고,
오 별풍이 남아있네.
아, 고맙습니다. 아이고.
무슨 일이죠?
아, 구인, 구인도 받기 미안한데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<laughs> 아, 미안한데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나에게 죄책감 심지 마라. 이 악마야. 고맙습니다.
조언이 필요한가?
고맙습니다.
조심하게. 내 눈은 뜨여있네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민간인 때 넣는 거 오케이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고맙습니다.
확실하겠지. 조심하게. 진격하라. 확실하겠지. 그렇군.
뭘
할까요? 그렇게 하지.
야, 근데 코로나가 무섭긴 해요.
내 눈은 뜨여있네.
아, 휴가 나온 군인이 어?
누굴 처치할 조언이 필요한가?
놀러, 놀러 다녀야 되는데 사람들도 만나고. 아, 뭐야?
우리 필요한가요?
씨, 불 맞았어?
조언이 필요한가?
어, 살았다, 씨.
내 눈은 뜨여있네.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뭡니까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아, 에, 제가 먹을게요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아싸! <laughs> 아이, 뺏길 뻔했네.
확실하겠지. 내 눈은 뜨여있네.
거기에 못 죽겠는데요.
조언이 필요한가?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위로 갈 거지롱.
그렇게 하지.
공격받고 있습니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조언이 필요한가?
뭘 원하십니까?
아유, 좀 스트 찍고 뛰면은 좀 아프겠는데?
내 눈은 뜨여있네. 조언이 필요한가?
아, 스트 찍고 뛰잖아.
그렇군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하지만 자네는 딜 계산이 부족했다네.
말씀만 하시. 우리를 기다리네.
복수
조심하게.
필요한가요?
내 눈은 뜨여있네.
어디로 갈까요?
내 눈은 뜨여있네.
뭘 원하십니까?
뭘 할까요? 조언이 필요한가? 진격하라. 누굴 처치할까요? 네, 우리를 기다리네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원하십니까?
타워링 뛸만 할 것 같은데 이거?
뭘 할까요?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가시업을 미리 해놔야겠다.
작업 완료.
어디로 갈까요? 말씀만 하시지.
길막!
일하자 일.
알겠습니다.
도움이 필요한가요? 기꺼이 합조.
조언이 필요한가? 내 눈은 뜨여있네.
다부 뭘 할까요?
확실하겠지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어디로 갈까요?
그렇게 하지.
뭘 원하십니까?
조언이 필요한가?
네. 작업 완료.
내 눈은 뜨여있네.
뭘 원하십니까?
What?
뭘 원하십니까?
아, 너무 안 좋은 위치 묶였다.
우리를 기다리네.
뭘 할까요? 업그레이드 완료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 내 눈은 뜨여있네. 조심하게. 울진의 복수를.
뭘 원하십니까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하나만 더 먹으면 되는데?
조언이 필요한가?
아, 근데 이거 너무 멀다, 내 본진이랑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뭘 원하십니까?
꿀 사와야 되는데.
가라.
이거 굉장히 과감하게, 과감한 판단을 하도록 하자.
뜨여있네.
바로 포탈이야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무슨 일이죠? 좋아요, 좋아.
누굴 처치할까요? 우리를 기다리네. 그렇군. 조언이 필요한가?
대장님,
조언이 필요한가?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일이죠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필요한가요?
어디로 갈까요? 내 눈은 뜨여있네. 조언이 필요한가?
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도움이 필요한가요?
가자.
내 눈은 뜨여있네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뭐야. 시도한테 왜 이렇게 용감해.
조언이 필요한가? 조심하게.
도움이 필요한가요?
그렇게 하지.
공격받고 있습니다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도움이 필요한가요? 무슨 일이죠? 할 수 있고 말고요. 일하자 일.
내 눈은 뜨여있네.
아, 씨발, 저거 됐어.
일하자 일.
와, 씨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어디로 갈까요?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 조언이 필요한가? 확실하겠지. 내 눈은 뜨여있네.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조언이 필요한가?
뭡니까? 뭘 원하십니까?
야, 내 눈은 뜨여있네. 조심하게.
아, 디몰 뽑자. 이거 디몰 뽑고 있을 거거든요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 그렇군. 뭘 처치할까? 진격하라. 뭘 할까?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누굴 처치할? 조심하게.
나 배럭 왜 때리고 있었냐?
내 눈은 뜨여있네.
구두부터 깼어야 되는데.
조언이 필요한가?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작업 완료. 옮겨. 네. 좋아요, 좋아.
조언이 필요한가?
작업 완료, 완료.
어이! 디몰리션 위치 뭐야?
어디로 갈까요?
힝, 개꿀.
노스노팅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아, 노스나팅님 백 개 고맙습니다.
배고픈 군인 별풍을 빼먹다니 돈줄을 내드려야겠네.
<laughs> 아, 고맙습니다.
나무가 더 필요합니다.
아니, 디몰리션 나와준 거 너무 행복하고.
걸세. 그렇게 하지. 그렇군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그렇군.
젤로스리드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.
내 눈은 뜨여있네.
내 별풍로.
조언이 필요한가? 어디로 갈까요?
아, 그러지 마.
조심하게. 대지와 폭풍의 정령이 공격하라. 내 눈은 뜨여있네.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그렇게 하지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 조언이 필요한가? 보는 게 믿는 걸세.
어, 아, 시켰어. 와, 씨.
내 눈은 뜨여있네.
아, 나 나무.
조언이 필요한가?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준비 완료.
확실하겠지. 확실하겠지.
뭐해? 아니, 씨, 나무 안 캐고 뭐해?
내 눈은 뜨여있네.
무슨 일이죠? 할 수 있고 말고요.
조언이 필요한가?
작업 완료.
조언이 필요한가? 조심하게. 그렇게 하지.
도움이 필요한가요?
내 눈은 뜨여있네. 그렇군.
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조심하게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 진격하라. 뭘 할까요? 내 눈은 뜨여있네. 뭡니까? 그렇군. 누굴 처치?
골 때려야겠다, 이거.
확실하겠지. 공격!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어쩌다가 포트리스가 되었는가, 이 게임은.
조심하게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조심하게. 어디로 갈까요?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 어디로 갈까요? 조언이 필요한가?
아! 아, 삼렙 됐다.
그렇게 하지.
아, 거기서 크레 터지냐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확실하겠지. 조심하게. 뭡니까? 네. 조언이 필요한가? 뭘 할까요? 조심하게. 공격! 뭡니까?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 진격하라. 네. 내 눈은 뜨여있네.
도움이 필요한가요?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무슨 일이죠?
내 눈은 뜨여있네. 그렇게 하지. 그렇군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 조언이 필요한가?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조심하게. 내 뜨여 있네. 조언이 필요한가?
홀 부셔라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What? Potion!
그렇게 하지.
드드!
조심하게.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내 눈은 뜨여 있네.
도움이 필요한가요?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 조언이 필요한가?
무슨 일이죠? 거기에 못 죽겠는데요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 어디로 갈까요? 조언이 필요한가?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내 눈은 뜨여 있네.
아, 이거 타워라인 이렇게 지어가지고, 씨.
내 눈은 뜨여 있네.
되게 답답하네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조언이 필요한가? 뭘 할까요? 확실하겠지. 누굴 처치할까요? 곧 믿는 걸세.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Deny!
그렇군. 뭘 할까요? 딩고! 조언이 필요한가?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 그렇게 하지. 내 눈은 뜨여 있네. 진격하라. 공격! 그렇군.
뭘 원하십니까?
Deny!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작업 완료.
내 눈은 뜨여 있네.
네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도움이 필요한가요? 못 죽겠는데요.
벨로스리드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조언이 필요한가?
아, 영웅 유닛보다 싸다.
조심하게. 확실하겠지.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 진격하라. 어디로 갈까요? 조언이 필요한가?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뭡니까? 내 눈은 뜨여 있네. 조심하게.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공격!
아씨, 디몬 계속 터지네.
조언이 필요한가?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 내 눈은 뜨여 있네. 조언이 필요한가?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어? 어.
네. 일하자 일.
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뭘 할까? 진격하라.
작업 완료. 무슨 일이죠?
내 눈은 뜨여 있네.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 조언이 필요한가? 조심하게.
준비 완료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 내 눈은 뜨여 있네.
솔번!
내 눈은 뜨여 있네.
금방지게! 아, 아깝다! 아, 금방지게, 씨. 윈도컴 입고 있어, 이거, 이씨. 아주 건방졌는데 아깝다.
확실하겠지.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도움이 필요한가요?
조심하게.
작업 완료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 뭘 할까요? 내 눈은 뜨여있네. 조언이 필요한가? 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작업 완료.
좋았어. 이제 막을 수 없지. 자네는 자원이 없을 것이야.
누굴 처치할까요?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.
이 씨발, 스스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<laughs> 스스.
내 눈은 뜨여있네.
체라다야.
보는 게 곧 믿는 걸세.
아.